샬롬, 오늘도 복되고 좋은 아침이 밝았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아침에 일어나실 때 가볍게 가볍게 일어나시는지 아니면 힘들게 힘들게 좀 더 조금만 더 자자 하시면서 일어나시는지 모르겠어요. 네, 오늘이 벌써 십일월 삼십일 마지막 날이거든요. 내일이면 십이월이 됩니다. 이제 올해도 한 달밖에 안 남았어요. 한 마무리를 잘 해야 되겠죠. 아, 저도 우리 아이들에게도 말했는데, 예, 이제 아, 올해까지 하려고 하는 이 성경에서 나오는 예수님을 찾아가는 이 과정을 통해서 성경을 좀 어, 보는 눈이 보여질 것입니다. 예, 좀 확실해질 것입니다. 성경이 굉장히 두꺼운 책이고 많은 내용이 쓰였잖아요. 그렇지만 이 성경에서 말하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구원하셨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우리는 구원받는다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성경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쭉 어, 살펴보면서 거기에서 예수님을 발견하면, 아, 이 성경이라는 책은 굉장히 구-, 두껍고 많은 얘기가 있지만, 아, 이런 이야기구나 하고, 아, 이해하기가 쉬워질 것입니다. 그리고 나면 성경을 읽을 때 좀 성경이 재밌어지고요. 좀 읽기도 쉬울 것입니다. 아, 전에 안 하셨던 분들이라도, 아, 지금부터 이제 하고 있는 이 새벽 묵상을 십이월 한 달 동안이라도 꼭 같이 하셔서 성경을 좀 보는 눈이 밝아지고 또 성경에서 제대로, 어, 우리가 찾아야 될 것, 즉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 아, 이것을 바로 깨닫는 그러한 시간으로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은 창세기 삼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도 잠깐 나오긴 했는데요. 오늘 여기에서는 또 우리 예수님이 어디에 숨어 있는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자, 이 두 절 속에서 예수님을 지금 나타내고 있는 것이 무엇이죠? 예, 발견하셨죠? 예, 여자의 후손입니다. 여자의 후손과 뱀이 원수가 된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 뱀이라는 것은 사탄이죠. 예, 사탄을 말하고 있는데 이 사탄과 여자의 후손이 원수가 되어서 사탄은 여자의 후손의 발꿈치를 상하게 하고요. 여자의 후손은 사탄의 머리를 밟아서 완전히 멸망시킨다는 거겠죠. 우리가 이제 그런데 왜 어, 여기서 여자의 후손이 예수님인가? 어, 어떻게 해서 여자의 후손이 예수님을 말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는가? 그것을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제 이스라엘의 이스라엘의 예수님 족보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마태복음에 가보면 마태복음 일 장에는 이제 족보가 나오죠. 예수님의 족보가 나오는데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계보라 하면서 이제 그 족보가 쭉 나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고 쭉 나가죠. 거기에서 해서 어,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다윗까지 열네 대요, 열네 대에서 또 이주하기 전까지 열네 대, 이주한 후에 열네 대, 이렇게 바벨론으로 이주하기 전, 에, 그래가지고 이제 열네 대, 열네 대, 열네 대요 하면서 예수님이 탄생하는 그 족보를 쭉 설명하고 있는 것이 마태복음 일 장이죠. 거기에 보면 누가 누구를 낳았다, 누가 누구를 낳았다 이렇게 계속 아버지가 아들을 낳고 아버지의 그 아들이 또 아들을 낳고 그것이 이제 마태복음에서 말하는 족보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여자들이 몇 명 나와요? 다섯 명 나오죠, 사실은. 예. 삼 절에 보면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했어요. 유다가 자기 아내를 통해서 자식들을 낳는데 자식들이 일찍 죽고 며느리만 남았잖아요. 그 며느리가 다말이잖아요. 그 다말이 셋째 아들을 주지 않으니까 그건 이제 이스라엘의 풍습인데 그, 그 당시에 풍습이었는데 이제 그것까지 설명하기 시간이 없고요. 약속을 지키지 않으니까 이 다말이 시아버지인 유다와 이제 동침하게 돼가지고 자식을 낳죠. 그것을 기록할 때는 다말이라는 여자 이름을 올려요. 또 그 뒤에 가서 오 절에도 살몬은 라합에게서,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았다 할 때 이 라, 아, 라합이라는 여자, 라, 라합이라는 여자도 성경에서 굉장히 중요한 인물로 나오죠. 그래서 보아스를 낳았다. 또 보아스는 누구, 누구하고 나중에 그 결혼하게 되냐면 이걸 결혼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그 당시 풍습에는 에, 자기의 친척이 과부가 되면 자기가 이제 보살피는 게 있었어요. 그것이 룻기에 나오는 룻입니다. 룻을 데려와서 그 과부가 된 룻을 데려다가 자기 집에서 살게 하면서 아내로 삼죠. 그래서 룻에게서 오벳이 나왔다. 오벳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새의 아버지고 이새는 다윗의 아버지죠. 그러니까 이 특징적인 성경에 나오는 특징적인 여인들은 계속 이름을 거명하고 있어요. 그리고 다윗은 다윗도 아내가 있었죠. 사울왕의 딸이 있었는데 그, 그 사람을 그 원래 본처였던 사울왕의 딸, 딸이 자식을 낳았지만 그의 자손들은 어, 다르게 이어가거든요. 그래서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우리아의 아내가 뭐, 누굽니까? 밧세바죠.
그러니까 우리아의 아내를 뺏기 위해서 다윗이 나쁜 짓 했잖아요. 그런데 어쨌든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통해서 솔로몬을 낳았다. 그것을 기록하고 있어요. 이렇게 성경에서 꼭 좋은 얘기도 아니에요. 뭐 이게 또 그렇게 뭐 대단한 얘기, 물론 이, 이 보아스가 룻을 아내로 삼아서 한 것은 참 훌륭하다고 할 수 있겠지만, 뭐 다른 이야기들은 참 어떻게 보면 나쁜 이야기고 범죄이고 막 그런 것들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성경은 예수님의 족보를 말할 때 아주 중요한 여인들은 이름을 거명을 했어요. 이름까지 올려놨어요. 나머지 사람들은 이름이 하나도 안 나오죠. 다들 아내가 있었을 텐데, 근데 그것도 중요하지 않아요. 그 네 명 중요하지 않아요. 이 사람들이 여자의 이름이 나왔다는 거, 이 여인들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으니까 여기서 족보에서 다루고는 있지만 그것도 중요하진 않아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족보 마지막에 가면 이제 요셉이 예수님을 낳, 낳을 거 아니에요. 아, 요셉이 예수님의 아버지가 요셉이니까 그것이 이제 십육 절인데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그러니까 요셉의 아버지는 야곱이었나 봐요. 근데 이것이 그 당시 사람들은 자기 집안의 이름을 계속 이름을 쓰기 때문에 여기 야곱이 요셉을 낳고 막 이렇게 하는데, 이것은 아브라함, 이삭의 자손의 야곱이 아니죠. 한참 흘러와서 이 예수님의 아버지였던 요셉의 아버지, 할아버지가 야곱이었다는 거예요. 야곱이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는데 그 요셉의 아내였던 마리아가 예수님을 낳는데 성경에 뭐라고 그랬냐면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낳으니라. 그런데 그 예수는 어떻게 낳았죠? 마리아가 요셉과 결혼하기 전에, 동침하기 전에라고 성경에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잠자리를 갖기 전에 처녀의 몸이었는데 성령이, 성령으로 인하여 예수님이 탄생한 거예요. 그게 열여덟 절에 나오죠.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예수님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시겠지만 예수님은 요셉의 아들이 아니죠. 그냥 살아가면서 요셉이 이제 마리아의 남편이었으니까 아버지라고 이렇게 불려진 것이지, 실질적으로 예수님은 마리아가 요셉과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 여자들이, 다른 여자들의 이름이 네 명이 나오지만 이 여인들은 성경에서 중요한 역할이 있어서 이름이 거명되기만 했어요. 그렇지만 남편에게서 자식들을 낳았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마리아가 남편이 아니라, 남편에게서가 아니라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죠. 남편 없이 자식을 낳았어요. 애를 가졌어요.
이건 뭐 과학적으로 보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남자의 자식이 아니죠. 남자의 후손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여자의 후손이라고 표현하고 있죠. 다시 창세기로 돌아가 보면 여자의 후손이 너, 너의 후손과 뱀의 후손과 원수가 돼서 여자의 후손은 너의 머리를 상하게 하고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한다. 그래서 여자에게서 태어나는, 모든 사람이 여자에서 태어난 것 같지만 남자의 씨를 받아서 태어나는 거잖아요. 그런데 예수님만이, 세상에서 예수님만이, 예수님만이 어, 여자의 후손이라고 칭할 수 있는 것이죠. 왜? 남자를 모르는 상태에서 성령으로 태어나셨으니까. 그래서 예수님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 여자의 후손이라는 말입니다. 그 여자의 후손이 어떻게 된다고요? 뱀의 후손의 머리를, 그러니까 사탄의 머리를 부셔버린대요. 근데 뱀은 어떻게 한다고요? 여자의 후손의 발꿈치를 문다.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고난받고 달려 죽으셨죠. 그것이 이제 발꿈치를 무는 거죠. 죽으셨지만 삼 일 만에 부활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것은 부활하시니까 고난이 잠깐 있다가 다시 회복되니까 발꿈치를 물었다라고 표현하고 있고, 나중에 이제 예수님이 재림하고 우리가 이제 천년 왕국에 들어가고 이제 요한계시록으로 가서 이제 보면은 결국은 예수님께서는 모든 악한 사탄의 무리들은 무저갱으로 쫓아내고 무찌르잖아요. 그것이 이제 머리를 상하게 한다. 그렇게 예언되어 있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자의 후손이라고 표현되고 있는 성경은 계속해서 이렇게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기억할 것은 예수님은 여자의 후손은 뱀과, 여자는 뱀과, 여자의 후손은 뱀의 후손과 원수가 된다고 했잖아요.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자녀로서 사탄과 맞서 싸워야 되는 위치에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죠. 우리 주님께서는 틀림없이 모든 사탄 세력을, 마귀를 무찌르시고 완전히 도, 어, 말살시키실 거예요. 완전히 없애시고 쫓아낼 거예요. 그러나 지금은 그 과정에 있죠. 그러니까 우리도 우리 주님 따라서 주님 말씀 지켜가면서 악한 사탄 마귀 무찌르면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 속에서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또 우리 주님의 하신 일을 보여주시고 계획을 알려주시고 우리도 주님 따라서 신앙 지켜가면서 이 세상 살아갈 때 우리의 원수된 사탄 마귀 그 유혹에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싸워 무찌르고 이기며 승리하는 신앙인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나이다. 아멘.